클램프 종류별 사용법을 알려드려요. 목공, 철공 DIY 시 바이스, 서랍, 가구 제작에 유용한 꿀팁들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 샌디르 G형 고정 클램프 2개, 목공, 서랍, 가구 제작에 딱 67% 파격 할인가 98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고정력으로 완벽한 마감을 도와드립니다. 4위입니다. 튼튼한 F타입 클램프 6개, 24,000원에 만나보세요. 작업 능률을 올려줄 필수템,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세요. 3위입니다. 지오비즈 클램프 F타입 6개가 37,020원에 튼튼하고 넉넉한 사이즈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안정적인 고정력으로 완벽한 마감을 도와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튼튼하게 고정, 철공 작업에 최적화된 L클램프 TS-LF-01에 300 21,300원에 제공됩니다. 300mm 작업 범위로 꼼꼼하게 작업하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목공 작업의 완성을 돕는 강력 고정 클램프 200mm 롱사이즈 2개 입세트가 놀라운 가격 8,990원에 제공됩니다. 꼼꼼한 고정력으로.